You know I still believe, still believe in you and me. 'Cause every night I go to sleep, go to sleep, I can see it like a movie in my dreams. Put my face in the dirt on the ground, still I raise up to take back the crown. Yes, you.
헤이! 자, 안녕하십니까. 최군배스의 최군입니다. 오늘은 인천 강화도 길정 저수지. 크, 물이 엄청 맑습니다. 지금 너무 맑은데? 맑은 건 싫은데. 아무튼 처음 와보는 길정 저수지, 헬정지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배스를 잡을 수 있을지 봄배스 사냥 가시죠. 착착! 착착착! Stay. Hopping hopping. 자기 마음이지 그거는 뭐. 못 잡았다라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가 얘기해서 지 입으로 배스 못 잡고 있다고.
아, 나 이거 무슨 이거 풀고 있어. 그거 이렇게 해서 막.
뭐하냐 너?
아, 씨발, 이거 죽겠어.
걸렸지?
아니, 이거.
왜 라인 존나 좋다며?
제발.
어.
아, 있는데, 씨발.
뭐야 야.
아, 여기다 내가 풀다가 여기서 다 묶였어, 여기서. 아, 이거 물 못 잠궜어.
당연하지. 물에 담그고 해야지. 아, 땡기지 마.
아! 존나 잘해. 이거 뭐.
아니
참 꼼꼼해.
야, 터, 터트려 그냥.
아, 싫어.
라인 좋다고 막, 어? 가봐. 살살.
더 중요한 건 저기 앞에 지금 걸려있어, 돌에.
그래, 여기 풀.
배스라고? 아니, 이렇게 많은, 많은 애들 중에서 어떻게 교통사고가 안 나냐? 아, 건들고 가는 건 느껴지는데, 아씨. 잡았다. Fish on! 배스 아니잖아. 빙어과잖아, 빙어과. 강준치. 강준치네, 강준치.
강준치 새끼야?
어. 어, 나이스. 야, 큰 거 잡다, 큰 거. 야, 강준치 왜 이렇게 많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힘쓴다. 오, 씨. 오, 이거. 오.
오, 나이스. 씨알, 씨알 크다. 교통사고야 또?
일부러 교통시키는 거야.
어떻게 시켜?
많잖아. 훌치기지. 걷어오다가, 쟤네 있는 수심에 걷어오다가 톡톡 느낌 치면 바로 훅 하는 거지, 후킹을.
겁나 쫓아온다, 이 치어들. 나 이거 송어, 송어, 송어 스핀이거든?
어. 오케이. 경상아. 나이스. 그치, 그치. 나이스. 손맛 어때?
어?
손맛 어때?
작아.
아, 내 거보다 작네. 드롭봉을 하냐?
털어줘.
저 플라이잖아. 저기 위에. 어.
뭐가?
저 잡은 거 스피닝으로. 이렇게 계속 떨면서, 어? 살살 감아줘, 이렇게. 떨면서 살살 감아줘. 응.
나 오른손 안 되잖아.
바, 바꿔줄게.
내가 볼때, 내가 볼때 이건 경상이가 잘할 거야.
나, 나
아, 존나 재밌다니까.
왼손으로 바꾸면 되지.
오른손이잖아.
스피닝 이거
아, 바꿔줄게.
아, 언제 바꿔? 아이.
이거?
바꿔줄게.
일 분 안 걸려.
야, 내 손맛 보게 해줘라. 진짜. 바로 만 원 낸다. 가서. 딸, 달려가서 만 원 낸다, 얘.
봐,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어.
어, 피고 있을게. 배때기 잡으면 바로, 바로 만 원 내려가지, 씨.
엉서 저거 오라는데? 존나 좋다고 필드.
광수 열심히 잡겠지, 배스.
아, 나 제방 한번 가볼까봐 지금. 아, 제방 가서 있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너 근데 지금 송어 잡잖아? 안 갈걸?
어, 이거 존나 예쁘네, 스피닝. 이게 천 번대야?
아, 어, 천 번대.
예쁘다, 이거. 라인은 몇 엘비야, 뭐야?
사일비.
정상아, 히트.
나이스. 나이스.
아니,
해봐, 해봐, 봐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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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진짜 해봐. 손만 봐봐. 진짜 감아봐.
어, 뭐야.
저거, 조금해, 조금해, 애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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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차피 자기 털어, 스마트라.
어떠냐?
이건 뭐냐?
내 생각에 죽음, 죽음 병신.
어때? 그때가.
야, 씨발, 낚싯대 끼고.
야, 씨, 꾹꾹 제대로 돼. 야, 씨.
저봐, 잘하지다.
범용이야.
원래, 원래 뒤로 살짝.
나이스 샷. 사진만 찍어줄게. 사진만 찍어줄게.
이건 놔줘야 돼?
이건 놔주는 거야.
나이스.
야, 괜찮아.
야, 경사, 잡어.
아니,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어우씨, 니가 해.
뜰채, 뜰채, 뜰채 좀, 뜰채, 뜰채.
하나, 둘, 셋.
빠졌어?
음.
놔줘?
아, 저 아저씨 좀 잘 잡는다. 나이스.
나이스. 어, 씨, 또, 또, 또 하네. 아.
그래, 그래, 난 바로 잡잖아. 왜 경상이 왜 못 잡는 거야? 잡아줘, 빨리 뜰채, 뜰채.
어우, 크다.
나이스. 감사윤.
진짜, 엉석 하나.
오케이, nice. 오케이. 아, 퍽 하는 소리 않게. 오, nice. 와, nice. 드디어 배스를. 와, 드디어 잡아서 오랜만에. 와, 손맛. 벌써 손맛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오랜만에 잡았다. 와. 네? 아, 달라고요? 네, 드릴게요, 드릴게요.
오,
저 사진 좀만 찍고 드릴게요.
네네.
예.
오,
이걸로 뭐, 뭐 먹어요?
어, 이거, 폴, 폴.
응? 구이, 구이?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내로 해야 되는. 르암, 르암. 세, 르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르암.
어, 이 spoon.
스푼, 스푼.
Spoon.
응.